안녕하세요. 하이제이입니다. 자소서 작성 이전에 서류 심사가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의 이해가 너무 중요합니다. 자소서는 읽는 사람에 의해 당락이 결정되는 글이기 때문입니다. 상대에 대한 이해가 없이 글에만 집중하면 노력과 다른 결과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꼭 결과가 있는 자소서 작성을 하실 수 있도록 인사팀에서 어떤 절차로 자소서를 확인하는지 안내해 드리고 작성 시 주의할 점도 전달하겠습니다. 인사 담당자는 수많은 자소서들을 읽으며 절대로 최고의 자소서를 찾으려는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떨어뜨려야 하는 최악의 자소서를, 즉 걸러낼 자소서를 찾습니다. 통과하는 사람을 찾는 합격자를 위한 과정이 아닌 떨어지는 자소서를 찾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소서는 통과를 위한 확실한 목적성이 있는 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읽고 판단하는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채 그저 글을 잘 쓰기 위해 노트북을 켜고 고민만 한다면 전략적이지 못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서류 심사는 합격하는 사람을 위한 절차가 아닌 떨어지는 자를 찾는 면접 절차이기에 주의할 점을 하지 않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하고 아주 중요합니다. 글을 잘 쓰는 노력보다 탈락할 주의할 점을 하지 않는 것이 원하는 결과를 만드는 현명한 빠른 길이기도 합니다. 자소서를 잘 작성한다는 것은 주관적이기도 하고 많은 생각의 시간이 투자되어야 하는데요. 주의해야 할 점은 이해하면 바로 적용 가능하기 때문이죠. 떨어지는 자소서를 찾는 면접의 절차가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되실 수 있는데요. 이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쉬운 예를 위해서 1000장의 자소서 중에서 1차 면접을 위한 700장의 자소서로 추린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의 인생이고 노력이기에 인사팀이 스킵하지 않고 공정하게 읽고 판단하실 겁니다. 초반에 어떠한 이력서를 읽고 훌륭하다고 판단이 되었지만 왠지 오랜 공백기 이후의 공채라 요즘 세대들이 스펙이나 이력이 더 높아졌을 거라는 생각에 평균 점수의 자소서로 분류해 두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런데 종일 읽으면 읽을수록 아까의 그 자소서가 얼마나 훌륭한가가 검증되고 있다면 인사 담당자는 마음에 걸리는 그 자소서를 다시 찾아서 더 높은 점수를 부여하고 싶어지겠죠. 그런데요, 이런 마음은 더 많은 자소서를 읽으면 또 바뀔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 찾고자 하는 자소서를 다시 찾기는 불가능하기도 하고 찾을 수 있다 해도 이런 방법은 효과적인 업무의 방법이 아닙니다. 한정된 시간에 최대로 공정하게 업무를 마무리해야 하는 인사팀에게는 비현실적인 모습들입니다. 빠르고 효과적인 업무를 위해 망한 자소서, 즉 버려도 마음에 걸리지 않는 미흡한 요소가 보이는 자소서를 찾아서 추리십니다. 원하는 수의 자소서가 남을 때까지 각자 추리는 업무를 합니다. 더 쉬운 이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아이돌을 선발하는 오디션 프로그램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20여 명의 그룹원 중에서 가장 잘하는 사람 순서로 점수를 결정하는 것보다 가장 못하는 몇몇을 고르는 것이 더 빠르고 정확할 겁니다. 잘하는 순위는 고려할 점이 너무 많고요. 빠른 선택이 망설여지지만 못하는 사람은 덜 집중해도 드러나서 눈에 띄게 되거든요. 자소서를 작성 시 노트북을 켜고 책상에 앉기 이전에 나의 자소서를 읽고 판단할 상대의 업무 환경과 마음에 대한 이해, 그리고 그들이 싫어하는 요소들을 찾아서 주의해야 하는 노력의 중요함을 이해하셔야만 하겠습니다. 물론 자소서는 공들여 잘 작성해야 하는 글입니다. 그래야 임원 면접에서 추가 질문을 받아내고 준비한 답변을 하며 나의 면접을 수월하고 유리하게 이끌 수 있어요. 다만 저는 8년간 자소서를 수없이 첨삭하며 학생들이 이 잘이라는 개념을 잘못 이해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았기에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소서 작성 시의 주의사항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자소서 이전에 이력서에 대한 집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력서의 조건을 지키지 않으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소서가 읽혀지기도 전에 버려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력서에 관한 영상을 바로 전 올렸으니 꼭 확인하시고 숙지 후 자소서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합격으로 향하는 길은 오르막이고 경사가 심해서 늘 두렵고 불안합니다. 그 끝을 바라보면 내가 과연 갈 수 있는 길인지 알 수 없어 힘이 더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방향을 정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노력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정상을 보고 불안함을 느끼는 대신 바로 한 발 앞을 집중하고 확신에 찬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지원자가 몇 명이고 몇 프로 안에 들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시며 두려움과 불안함을 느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영상을 보시며 방향을 이해하셨다면 자신을 믿을 수 있을 때까지 실행하세요. 합격은 면접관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차고 넘치게 준비했다는 여러분의 스스로의 믿음과 자신감이 만듭니다. 면접관에게 믿어달라는 설득 이전에 스스로에게 합격할 수밖에 없는 노력을 했다는 믿음을 심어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 믿음은 면접장에서 여유와 자신감으로 표현이 되며 이런 모습이 결국 합격하는 빛나는 지원자들의 공통점입니다. 꿈을 향하는 여러분들이 불안함 없이 믿고 힘찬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도움드리는 영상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